인물인데 개, 손님 개. 식. 선생님, 어느 방향으로 우리가 올라가면 되나요?
유기견 같아요. 아까 그거 약 지나가는.
어느 방향으로? 그치? 그런 실수를 자꾸 하니까 마음으로 새겨서 네가 충분히 뱉어, 뱉어야 돼. 마카오는 뭐 하던 곳이야? 뭐라고 저기 시인가 보다, 그치? 누구 시야?
이 몇이나 될까? 만약 당시에 낙화암이 없었더라면.
올라와야 돼.
여기 삼천 명이 섰다고 해도
우와! 저기 봐봐.
어, 길이 없네. 여기까지 삼천 명이 올 수 있을까?
아니요.
삼천 명이 대기하고 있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우와, 맞아요.
여기에서 떨어져 중국에 영향이 있지?
그다음에 신라.
이제 시
나요.
왕비인데요? 왕비. 예.
나 왕자 뛰어내렸을 것 같아요.
음, 거기였을 것 같아. 근데 거기에서 과연 떨어지면 삼천 명이 여기 줄 서서 있었을까?
목사님, 여기에서 떨어지면요. 만약 여기에서 강으로 떨어졌다고 하면요.
강으로 떨어지면요.
백제인들은요, 엄청난 점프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시 나타났다.
여기서 뛰어도요. 여기서 뛰어도 그렇게 빨리 내려가진 않을
조심해.
뛰는 건 불가능해요. 옆에서 봤을 때.
올라가 있다. 시다.
아, 식용식물 고사리! 아,
저요.
포자.
줄기에
막아야 포자.
줄기에 자녀를 가지고 있어.
예. 좀 다른 게
민들레는 포자가 아니야. 왜?
씨가 있어서요.
씨가 있어. 자, 왜 민들레는 포자가 아니야, 근데?
민들레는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자를 포자와 씨의 다른 점은 뭐냐면 씨는 이제 그 저 나무는 벗어달라는
할 게 없다 그랬잖아. 아, 근거지.
율령하고
구수왕. 근구수왕. 자, 그 다음에 비류왕은 비류하고 뭐 관계 있지 않을까?
비류?
비류의 자손이든가 그러지 않을까?
비류파.
다 찾아봐봐.
비교하면 비료가 아닙니까?
자, 칠지도 하사.
아, 첫째 사모님.
뭐
첫째 아들이요, 개왕이 아니에요? 그 비료왕.
비류왕의 첫째 아들이 개왕이야? 이 비류왕은 아, 비류 아버지가 아들한테 물려준 거야?
그래서 빨리 죽어요.
근데 빨리 죽어가지고 또 근초고왕.
네, 그런데 빨리 죽어가지고 그 다음에 그쪽에.
근초고왕이
이 년 동안
이
된 거야?
이 년 하고 죽었다고.
아, 그러면 이 비류왕이 저기를 저기 온조의 형이야? 아,
아니요.
아니,
아니요, 그
아니요.
근초고왕의
다른
아니 그거 묻는 거잖아.
형이네.
이 온조왕의 형이냐?
아니요?
그 비류하고는 틀린 비류야?
네, 그 어제 제가 발표.
어, 근데 개왕이 근초고왕의 형이다?
네.
그래서 빨리 죽었어. 이 년밖에 없네? 야!
네.
기대지 마, 종찬이. 이 기대기 대장이야. 그래, 빨리 죽었다. 그래서 근초고왕이 왕이 됐다.
네.
어제 질문에 해답. 끝났네?
네.
얘 알고 있었을 것 같아.
네?
알고 질문했을 것 같아.
뭘.
자, 그다음 고고왕이 죽었네?
네.
누구의 할아버지?
관계도
광개토 대왕의 할아버지.
대왕.
그렇지. 그래서 누구한테 이제 원수를 갚아?
근구수?
근구서.
어.
아니, 아, 이 일본 왕.
아시나
일본 왕한테?
아시나.
아시나.
그렇지.
사 년 동안.
일본 개로왕 누구를 보내?
도리문이요.
도림을 누가?
어,
고구려.
장수왕이 보내요.
장수왕.
그래서 누가 쳐들어와요?
장수왕이요.
장수왕이 쳐들어와요.
장수왕.
그래서 한강을
맞아요.
빼앗아요.
빼앗아요. 웅진으로 천도했네. 누가?
문주왕.
문주왕?
성어?
네.
문주왕?
네.
웅진으로 천도.
아.
문주왕 했잖아요.
문주왕이라는 데 있었어요.
동성왕이라고. 거기에? 어, 그 문주왕.
네.
삼근왕 얘기했죠? 삼 년밖에 못 살았죠?
삼 년.
삼근왕.
진짜 삼 년밖에.
양능비 누가 만들었을까? 장수왕이.
장수왕.
평양을 천도했대. 어? 고구려는 몇 번 천도했다 그랬지?
세 번. 세 번.
세 번?
네.
네, 세 번이라고 했죠.
네.
평양으로 천도했답니다. 쭉 부여 멸망, 동해 멸망, 끝.
동해 멸망.
여기에는 지금 남조송 여기 이렇게 있어요. 이게 우리가 같이 봐야 되는 역사, 이것까지 해서 일본까지 같이 보면 우리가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무령왕. 여러분 제일 많이 연구했던 왕이죠?
네.
무령왕. 무령이 누구야?
사, 사마.
그렇지, 사마.
사마요. 사마. 사마왕.
그지, 사마죠. 네가 했지?
아니요.
연구 네가 한 게 아니야? 아, 너야? 어, 너는 연구 안 했어?
아, 저 근초고왕.
근초고왕. 응. 성왕.
저요.
어, 성왕.
바다님.
오늘 할 거죠?
네.
네, 성왕이 뭐 했어요?
천대
사비로요. 네, 또.
사비 갔다가 관상성
사비.
어, 관산성에서 죽었어요. 너도 그러면 성왕이네?
네.
어, 그래.
한양.
어, 야.
한양.
그렇지. 그래서 국호를 남부여로 바꿨어요. 왜 남부여로 바꿨을까? 보충 설명. 주영아? 왜 사비로 옮겨놓고 남부여라고 이름을 바꿨을까?
부여를 계승한다는 의미에서 이제
부여가 어디 있는데?
북쪽 아, 만주에 있던 부여.
아, 여기 있는 부여가 아니고.
네.
음, 그렇지. 그러니까는 이, 지금
나라 이름.
뭐지? 어, 백제가 대륙 백제가 있었죠?
네.
그쵸? 그거를 계승한다는 의미죠? 어, 그런 의미로 남부여로 바꾼 거예요. 뜬금없이 왜 갑자기 남부여로 바꿨을까? 이런 생각 해볼 수 있잖아. 그런 거. 또 그 다음에 율령방부 신라 누굴까?
진흥.
진흥왕.
불교공인 누굴까?
진흥왕.
법흥왕. 진흥왕 한강 유역 점령. 신라가 이제 드디어 진흥왕 때 점령을 해요. 그래서 북한산에 가면 북한산 순수비가 있어요. 진흥왕 순수비. 북한산에 가서 봤어요?
비봉, 북한산 비봉에.
아무도 못 봤어요. 비봉에 올라가면 있는데 나는 비봉에 올라가서 봤는데 대가야를 병합했대요. 누가? 신라. 어떤 왕?
진흥.
진흥왕.
대가야. 대가야. 진흥왕. 그래서 대가야. 가야 출신 누구야?
김유신.
김유신. 나오죠? 또 남조 이제 쭉 나오고. 백제에서 불교를 전래받았다. 이게 어느 나라였어? 누구? 성왕, 성왕 이렇게 해서 성왕 죽어요.
전사.
전사했어요. 그 다음에 음, 또 태왕, 법왕.
일다고. 위덕왕 죽고 무왕.
이 법자가 들어가는 왕들은 주로 법하고 관계되는 일이 있을 거야. 그치?
일 년.
모두 다 일 년.
일 년 살았어요.
어, 일 년밖에 못 살아.
일 년.
어, 일 년밖에 못 사니까 이 사람들에 대한 기록이 별로 없죠. 없죠. 무왕. 어,
우와, 사십일.
아니,
서동.
서도 사십일.
어, 서동, 그죠?
아.
어, 서동이 누구야? 우리 아까 어제 갔었죠.
선화 선화공주.
서동공원. 어, 선화공주.
선화왕.
선화공주와
근데 과연 진짜 선화공주하고 결혼한 거냐? 이런 설도 있어요. 아닐 거다라는 그런 설이 있어요. 근데 뭐야? 어, 이때냐, 무령왕 때인가? 네가 어, 어떤 때인지 잘 기억이 안 나. 무왕 때였던 것 같은데 이때는 무령왕 때겠다. 아니면 무왕 때가 아시나요? 어, 요때, 요때였던 것 같은데 대문을 열어놓고 살았대요. 문을 잠그는 데가 하나도 없었대, 백제. 그 정도로 태평성대였대요. 아, 사람들이 그렇게 태평성대는 인심이 좋죠? 뭐 뺏어 먹으려고 하고, 왜 도둑이 많다라고 하는 거는 그만큼 어, 어렵기 때문에 훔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야.
살기가 어려워.
먹고 살기 위해서.
아, 어디 어떤 책에서 봤는데.
근데 이때는 전부 다 먹고 살 걱정이 없으니까 어떻게 문 열어놓고 살아도 돼요. 그래서 어, 첩자들이 와봤어. 신라에서 첩자들이 오고 고구려 첩자들이 와봤더니 그 나라는요, 대문을 열어놓고 살아요. 우리 같은 첩자가 와도요 그냥 밥을 줘요. 이런 거. 그 정도로 살기가 좋았대요. 그렇게 살기가 좋았는데 자, 어떻게 됐을까? 이게, 이게 멸망을 하네. 그지? 굉장히 뜬금없죠. 그 다음에 이렇게 됐어요. 고구려와 동맹을 맺었어요. 그럼 무슨 동맹?
여제 여제
여제 동맹. 고구려에 누가? 살수대첩, 을지문덕, 살수대첩. 아, 살수대첩! 그러면 중국에 누가 왔다는 거야?
네.
수나라.
수나라.
수나라지요. 그죠? 을지문 살수문덕은 수나라. 그걸로 인해서 수나라가 어, 패망하고 누구한테?
멸망.
어떤 나라?
고구려. 당나라.
그래서 당나라가 생기죠. 그죠? 그 당나라가 어떻게 해요? 어디를? 여기를 멸망시키죠. 나당연합. 시간 얼마 없어. 그죠? 세월이 얼마 안 흘렀죠? 많이 흐르지 않았어요. 없어지고 생기고 없어지고 생기고 막 이러는 게 지금 되게 바빠요. 중국은. 나당연합군 와서 백제 멸망시켜요. 부흥운동도 실패해요. 자, 나당과의 동맹을 맺었어. 그리고 동맹 맺은 걸로 어, 당나라가 곱게 백제를 줬을까?
아니요.
어, 우리가 니네 도와줬으니까 그냥 주고 넘어갈게 그랬을까?
또 싸고 있어요.
어휴, 야심이 있죠. 당나라는 백제를 먹고 싶었겠지? 안 주지요. 그래서 백제에 있는 그 사람들, 대신들 막 이런 사람들한테 그대로 앉혀줘요. 그리고 니네들이 관리해. 그리고 당나라는 자기들이 그 사람들만 관리하면 되니까. 그랬더니 신라가 가만히 안 있죠. 그래서 당과 공격을 하고 이제 고구려 멸망시키고 나서 쫓아내버려요. 백제 땅에서.
신라가. 그래서 신라가 정말로 한반도에서 삼국 통일을 이루는 나라가 돼요. 알겠죠? 어, 삼국 통일을 이루었어요. 근데 이 통일이 완전한 통일일까? 우리나라가 북한하고 남한하고 통일이 돼. 그러면 우리끼리 통일을 했으면 완전한 통일이 되는데, 통일을 했는데 어 미국이 껴들고 소련이 껴들고 중국이 껴들어서 통일을 했다. 그러면 우리는 완전한 통일이 못 돼. 왜? 그렇게 해놓고도 또 간섭을 받아야 되니까. 그래서 그 자주, 자주국방, 자주 통일을 해야 되는 거야. 우리끼리. 우리가 서로 대화해서 만나서 우리들이 제삼자 끼지 않고 그 상황에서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다는 거야, 솔직히. 그런 통일은 우린 충분히 통일이 돼야 돼요. 남북 통일이. 알았죠?
네.
그렇게 되면 남북 통일이 됐든 북남 통일이 됐든 상관없어요. 그런 통일이 돼야 되는데 지금 여기 신라가 당나라하고 힘을 얻어서 이렇게 통일을 한 거라 완전한 통일이 되지 못해요. 통일이라고 하지만 그리고 나서 계속 고구려 유민들 돌아다니죠. 백제, 신라 그걸 꿈꾸는 사람들이 계속 있으니까 나중에 뭐가 생겨요?
맞죠.
그렇죠. 후삼국 시대가 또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후삼국 시대는 그 후, 고구려의 후, 후를 이, 뒤를 이은 백제, 신라, 그래서 셋이 다 싸우는 거죠. 그래서 후삼국 시대는 길게 가지는 못하지만 이것이 신라가 완전한 통일을 이룬 건 아니다라는 걸 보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리고 나서 이제 고려가 탄생하게 되죠. 전혀 다르게. 고려가 탄생하니 그때는 또 뭐 후삼국 시대가 또 오나요? 통일해, 고려가 통일했을 때 그때는 아쉬움이 있어요. 북쪽으로 더 나갔어야 돼요. 근데 더 나가지 못했다는 게 참 아쉬움이에요. 차지하려면 더 올라가서 차지해서 끝나줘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거기에서 그냥 머물러 버렸어요. 그러니까 조선도 그렇게 점점 내려오게 됩니다. 이게 참 아쉬운 모습이야. 그래서 그거 더 갔으면 지금 중국의 그 만주벌판이 다 우리 땅이 되는 건데, 광개토대왕이 누볐던 그 땅, 그게 다 우리 땅인데 그거를 우리가 차지하지 못하고 고스란히 넘겨줘야 되는 거예요. 점점 백두산 반쪽까지도 동북공정에서 우리 땅이 아닌 중국 땅이 돼버리게 만드는 이러한 것들. 굉장히 슬프, 슬픈 우리의 역사. 그러다 보니 독도도 일본한테 넘겨줄 수밖에 없게 되는 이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절대 넘겨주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그거를 우리는 역사 왜곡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정직하게 살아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바보 같은 거죠. 저들은 열심히 왜곡해가지고 자기 땅을 넓혀가는데 우리는 정직하게 지키고 있다고 이러고 있어요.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우리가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도 그들처럼 열심히 홍보를 해야 되는 거야. 우리 땅이야, 우리 땅이야 알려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를 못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는 역사를 배우면서 그러한 우리의 지금 시대를 준비해 가는 겁니다.
알았죠?
네.
지금 시대를 준비해가는 거지 우리 역사 배워서 공부 잘해서 점수 잘 받고 대학 가면 돼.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역사 배우는 거니까 우리가 백제를 배우면서 많이 추리를 했어. 그러면 그 추리가 과연 우리 여러분의 미니북에 들어가 있었다면 박물관에다가 갖다 드리면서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역사를 연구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 해볼 수 있는 얘기지만 누가 아까 그러더라고. 박물관에 우리 미니북 기증해요. 근데 지금 여러분이 쓴 미니북은 기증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여기저기 있는 자료들 가지고 베껴쓰기밖에 안 했거든. 근데 거기에 베껴쓰기에 자기의 추리를 집어넣어서 나왔다면 그렇다면 좀 달라요. 그러면 엉뚱한 추리도 괜찮아요. 어제 최서진이 거 잘했어요. 그 다음에 지원이 거 잘했어요. 그 정도면 괜찮아요. 초등학생 수준에, 너 중학생이구나. 그럼 넌 안 괜찮겠네. 근데 초등학생 수준에 그 정도면 괜찮아. 어떤 자료 하나만 참고하고 그렇게 했을 정도면. 그러나 그게 베껴쓰기에 끝났다면 이거는 아닌 거지. 정원이는 마지막 부분 딱 한 문장 그거만 딱 괜찮아. 근데 그게 아니고 전체 많이 얘기 항상 얘기하는 거는 사실을 가지고 나와 있는 정보를 가지고 거기에 내 생각을 추리해내는 거. 그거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 자료였다면 충분히 모아서 기증하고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어느 박물관에 갔을 때 과연 우리가 쓴 미니북을 기증할 수 있을까? 한번 노력해보세요. 알았죠? 어, 그때 되면 글씨가 중요하지 않아, 그런 거는. 글씨는 못 써도 괜찮은데 어, 못 쓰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런데 내용이 중요한 거거든요. 그럴 때. 그럴 때 우리의 정말 아 얘네들은 정말로 초등학생인데도 불구하고 역사를 이렇게 자기 머리로 생각해 볼 수 있을 만큼 사고하는 아이들이구나. 역사를 볼 줄 아는 아이들이구나. 그거를 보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한테 굉장히 귀한 게 될 겁니다. 한번 그때까지 이렇게 동그랗게. 그죠? 네모나게 반듯하게 갈았죠? 이게 그 토기들이 많이 나왔어. 토기가 있다는 건 뭘 얘기하는 거야? 토기를 사용했다. 저장한다. 음, 저장한다라는 걸 얘기해요. 이렇게 갈아.
밑으로, 밑으로, 좀 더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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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오 층으로 된 탑인데요.
서동왕자 나 좀 구해줘.
삶을 바라고.
나 좀 구해줘. 선아한테 연꽃 좀 따다줘.
어, 선아가 어딨지? 어딨지?
반가 사유상이라는 게 반은 가부좌를 틀고 생각하고 있는 상. 그지?
여기서 그렇대요. 자.